베네수엘라 방공망 무력화 사건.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최근 국제뉴스에서 큰 화제가 된 베네수엘라 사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미의 베네수엘라라는 나라에서 미국 군대가 작전을 펼쳤는데요. 이 과정에서 러시아와 중국이 판매한 방공 무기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다는 소식입니다. 왜 이 뉴스가 중요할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현대전쟁의 양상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예전처럼 총과 미사일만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전파와 전자신호를 가지고 싸우는 시대가 됐습니다. 둘째, 우리나라의 안보와도 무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주변 강대국들의 군사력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상황이니까요. 각국의 군사기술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는 것은 우리의 안보 전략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은 이 복잡한 사건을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무슨 일이 있었는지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베네수엘라는 남미에 있는 나라입니다. 우리에게는 석유가 많이 나는 나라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최근 몇 년간 경제가 매우 어려워지면서 정치적으로도 혼란스러운 상황이 계속됐습니다. 이 나라의 대통령이었던 니콜라스 마두로라는 사람은 미국과 사이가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러시아, 중국과는 가까운 관계를 유지해왔고요. 그래서 베네수엘라는 러시아와 중국으로부터 많은 군사 장비를 들여왔습니다. 최근 미국 군대가 베네수엘라에서 군사작전을 펼쳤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수도인 카라카스와 주요 군사시설을 타격했고 결국 마두로 대통령과 그의 부인을 체포해서 데려갔다고 합니다. 이 작전에는 150대가 넘는 군용기가 동원됐습니다. 최신 스텔스 전투기인 F-35, F-22 같은 비행기들과 폭격기, 그리고 특수부대가 함께 투입됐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베네수엘라가 가지고 있던 방공 무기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러시아제 S-300이라는 첨단 미사일 시스템과 중국제 방공 장비들이 있었는데도 말이죠. 전자전이란 무엇인가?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도대체 왜 베네수엘라의 방공 무기들이 작동하지 못했을까요? 여기서 전자전이라는 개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자전을 이해하려면 먼저 현대 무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셔야 합니다. 옛날 전쟁은 어땠을까요? 적군이 눈에 보이면 총을 쏘고 대포를 쏘는 식이었습니다. 조준도 눈으로 직접 하거나 망원경으로 봤죠. 하지만 현대 전쟁은 완전히 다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베네수엘라가 가지고 있던 S-300이라는 방공 미사일은 수십 킬로미터, 심지어 100km 이상 떨어진 비행기를 격추시킬 수 있는 무기입니다. 이렇게 먼 거리의 목표물을 어떻게 맞출 수 있을까요? 바로 레이더라는 장치를 사용합니다. 레이더는 쉽게 말해서 전파를 쏘아보내는 장치입니다. TV나 라디오 전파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전파가 하늘을 날아가는 비행기에 부딪히면 다시 튕겨서 돌아옵니다.
이걸 받아서 분석하면 저기 비행기가 있구나, 속도는 얼마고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컴퓨터가 계산을 해서 미사일을 발사하는 거죠. 미사일도 날아가면서 계속 레이더로 목표물을 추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전파와 전자신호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레이더도 전파를 쓰고 사령부에서 미사일 기지로 명령을 내릴 때도 전파를 씁니다. 전투기 조종사들끼리 통신할 때도 전파를 쓰고요. 전자전이란 바로 이 전파와 전자신호를 교란하거나 방해하는 기술입니다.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안경을 쓰고 계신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런데 누군가 갑자기 여러분의 안경에 김을 서리게 하거나 물을 뿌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앞이 잘 안 보이겠죠? 전자전도 비슷합니다. 상대방의 레이더에 강력한 전파를 쏘아서 마치 안경에 김이 서린 것처럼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레이더 화면에는 온통 잡음만 보이고 정작 진짜 비행기는 어디 있는지 알 수 없게 됩니다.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가짜 신호를 보내는 거죠. 마치 허수아비를 세워놓는 것과 같습니다. 레이더가 저기 비행기 10대가 있다 고 착각하게 만들지만 사실은 하나도 없거나 엉뚱한 곳에 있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는 아예 상대방의 통신망을 마비시킬 수도 있습니다. 사령부에서 미사일 발사하라 고 명령을 내려도 그 명령이 미사일 기지까지 전달되지 않는 거죠. 마치 전화선이 끊어진 것과 같습니다. 미국은 바로 이런 전자전 기술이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는 나라입니다. 베네수엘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나? 이제 베네수엘라 상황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중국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미국은 이번 작전에서 전자전 능력을 총동원했다고 합니다. 작전 순서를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미국은 먼저 전자전 비행기들을 띄웠을 겁니다. 이 비행기들은 베네수엘라의 레이더 시스템에 강력한 전파 방해를 가했습니다. 베네수엘라 군의 레이더 화면에는 잡음만 가득하고 아무것도 제대로 보이지 않았을 겁니다. 두 번째 단계, 동시에 베네수엘라 군의 통신망도 마비시켰습니다. 지휘관들이 부하들에게 명령을 내려도 전달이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죠. 마치 전화가 다 불통이 된 것처럼요. 세 번째 단계, 이렇게 상대방의 눈과 귀를 막아놓은 상태에서 F-35, F-22 같은 최신 스텔스 전투기들이 투입됐습니다. 스텔스 전투기란 레이더에 잘 잡히지 않도록 특수하게 설계된 비행기입니다. 원래도 레이더에 잘 안 보이는데 상대방 레이더가 이미 마비된 상태니 더더욱 감지할 수 없었겠죠. 네 번째 단계, 이 전투기들이 베네수엘라의 방공 시스템을 하나하나 파괴했습니다. 상대방은 어디서 공격이 오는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마지막 단계, 방공망이 완전히 무력화된 후에 특수부대를 헬리콥터로 투입해서 마두로 대통령을 체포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베네수엘라가 가지고 있던 러시아제 S-300 미사일이나 중국제 방공 장비들이 성능이 나빠서 작동하지 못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평상시라면 충분히 위협적인 무기들이었습니다. 문제는 전자전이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무기라도 눈이 멀고 귀가 먹으면 쓸모가 없는 거죠. 종이호랑이란? 종이호랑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종이호랑이란 무엇일까요? 겉으로 보기엔 무섭고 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종이로 만든 것처럼 약하다는 뜻입니다. 베네수엘라가 러시아와 중국에서 비싼 돈을 주고 들여온 방공 무기들이 실전에서는 제대로 역할을 못했으니 이를 두고 종이호랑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무기가 정말로 형편없다는 뜻일까요? 꼭 그렇게만 볼 수는 없습니다. 전쟁이란 단순히 무기의 성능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첫째, 정보력의 차이입니다. 미국은 CIA 같은 정보기관을 통해 베네수엘라 내부의 협조자를 확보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마두로 대통령이 어디에 있는지, 주요 군사시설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던 거죠. 둘째, 운용 능력의 차이입니다. 아무리 좋은 무기라도 그걸 제대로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 베네수엘라 군은 러시아나 중국 군대만큼 훈련이 잘 되어 있지 않았을 겁니다. 셋째, 전자전 기술의 격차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미국의 전자전 기술은 다른 나라들보다 한 세대 이상 앞서 있다고 평가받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러시아와 중국의 무기가 종이호랑이라기보다는 미국의 전자전 능력 앞에서는 많은 무기들이 제 성능을 발휘하기 어렵다는 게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왜 이것이 문제가 되는가? 그럼 이제 왜 이 사건이 국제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주권 침해입니다. 미국이 다른 나라의 대통령을 군사작전으로 체포해서 데려갔다는 건 국제법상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아무리 그 나라 정부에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다른 나라가 무력으로 개입하는 것은 주권 침해입니다. 실제로 중국 정부는 이를 강력하게 비난했습니다. 국제법 위반이며 베네수엘라의 주권을 침해한 행위라고 규탄 성명을 냈죠. 러시아도 비슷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강하게 반발하는 이유는 단순히 베네수엘라를 걱정해서가 아닙니다. 자신들의 이해관계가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베네수엘라는 러시아와 중국에게 있어서 남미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중요한 거점이었습니다. 또한 석유가 풍부한 나라이기도 하고요. 이 나라에 미국 우호적인 정부가 들어서면 러시아와 중국의 입지가 좁아집니다. 두 번째 문제는 무기 수출에 대한 타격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은 세계 여러 나라에 무기를 수출해서 큰 수입을 얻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으로 러시아와 중국 무기는 미국 앞에서 무용지물이라는 인식이 퍼지면 어떻게 될까요? 무기를 사려는 나라들이 그럼 차라리 미국이나 유럽 무기를 사야겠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는 러시아와 중국의 경제적, 정치적 영향력 감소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 문제는 전략적 균형의 변화입니다. 지금까지 국제사회에서는 미국, 러시아, 중국이 서로 견제하면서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은 그 균형이 깨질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만약 미국이 전자전 능력으로 다른 나라의 방어망을 쉽게 무력화할 수 있다면 미국의 일방적인 군사 행동을 막을 방법이 없다는 뜻이 되니까요. 네 번째 문제는 기술 유출의 위험입니다. 베네수엘라에 설치되어 있던 러시아제 S-300 미사일 같은 장비들을 이제 미국이 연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만약 미국 우호적인 정부가 베네수엘라에 들어서면 미국은 이 무기들을 가져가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러시아 무기의 약점이 더욱 정확하게 파악되고 미국은 그에 대응하는 기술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현대 전쟁의 변화. 이번 사건은 현대 전쟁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예전 전쟁과 지금 전쟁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일까요? 예전에는 더 많은 군인, 더 많은 탱크, 더 많은 비행기를 가진 쪽이 이겼습니다. 양적 우세가 중요했죠. 그 다음에는 더 좋은 무기를 가진 쪽이 이겼습니다. 질적 우세가 중요해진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정보와 전자전이 승패를 가르는 시대가 됐습니다. 아무리 많은 탱크와 비행기가 있어도, 아무리 좋은 미사일이 있어도 레이더가 작동하지 않고 통신이 두절되면 소용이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이런 양상이 나타났습니다. 드론 무인기나 전자전 장비가 전쟁의 판도를 크게 바꾸고 있죠. 이번 베네수엘라 사건은 이런 경향을 더욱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변화는 속도입니다. 예전 전쟁은 몇 달, 몇 년씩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 작전은 매우 짧은 시간 안에 끝났습니다. 상대방이 대응할 틈도 주지 않고 신속하게 목표를 달성한 겁니다. 이렇게 빠른 작전이 가능한 이유도 정보력과 전자전 능력 때문입니다. 상대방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상대방의 대응 능력을 순식간에 무력화할 수 있으니까요. 한국에 주는 시사점. 그렇다면 이 사건이 우리나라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나라는 지정학적으로 매우 미묘한 위치에 있습니다. 미국, 중국, 러시아, 일본이라는 강대국들 사이에 있죠. 북한이라는 군사적 위협도 있고요. 이번 베네수엘라 사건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무기 구매 결정입니다. 우리나라도 방공 무기를 여러 나라에서 수입하고 있습니다. 미국제도 있고 유럽제도 있죠. 이번 사건은 단순히 무기의 성능뿐 아니라 전자전 대응 능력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또한 우리 스스로 전자전 기술을 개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른 나라 무기만 믿어서는 안 되고 우리 기술도 키워야 한다는 거죠. 둘째, 동맹관계의 중요성입니다. 베네수엘라는 러시아, 중국과 가까웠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이들로부터 실질적인 보호를 받지 못했습니다. 동맹이란 단순히 무기를 사고파는 관계가 아니라 군사적 위협이 닥쳤을 때 실제로 도와줄 수 있는 관계여야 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우리나라는 한미동맹을 맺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이런 동맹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셋째, 외교적 균형의 중요성입니다. 베네수엘라는 미국과 극도로 대립하면서 러시아, 중국 쪽으로만 기울었습니다. 이런 일방적인 외교는 결국 자국에 불리한 결과를 낳았죠. 우리나라는 미국과 동맹이면서도 중국과 경제적으로 밀접한 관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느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지 않고 균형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넷째, 방위산업 육성입니다. 최근 우리나라 방위산업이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K9 자주포, K2 전차 같은 무기들을 여러 나라에 수출하고 있죠. 이번 사건은 단순히 전통적인 무기만이 아니라 전자전 장비나 사이버전 능력도 함께 키워야 한다는 걸 알려줍니다. 국제 질서에 미칠 영향. 이제 좀 더 넓은 시각에서 이 사건이 세계 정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미국과 중국, 러시아의 갈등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이번 사건을 미국의 일방주의적 행동으로 규정하고 강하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국제무대에서 이들 간의 대립이 더 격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같은 곳에서도 이 문제를 두고 격론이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남미 지역의 정치 지형이 바뀔 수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에 어떤 정부가 들어서느냐에 따라 남미 전체의 정치 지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미국 우호적인 정부가 들어선다면 미국의 남미 지역 영향력이 다시 강해질 겁니다. 반대로 이 사건을 계기로 다른 남미 국가들이 미국이 너무 독선적이다라며 반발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무기 시장의 재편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 무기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면서 세계 무기 시장에서 이들의 점유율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미국이나 유럽, 그리고 최근 성장하고 있는 한국 같은 나라의 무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넷째, 다른 나라들의 국방 전략 변화입니다. 많은 나라들이 이번 사건을 보면서 아, 이제는 전자전 능력이 이렇게 중요하구나를 깨달았을 겁니다. 앞으로 각국이 전자전이나 사이버전 능력을 강화하는 데 더 많은 투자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의 평가. 이 사건에 대해 군사 전문가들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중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비교적 냉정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들은 베네수엘라의 패배는 단순히 무기 때문이 아니라 종합적인 전투 능력의 차이라고 지적합니다. 정보 수집 능력, 군의 훈련 수준, 지휘관의 판단력, 군사 전략 등 모든 면에서 미국이 압도적으로 우위였다는 분석입니다. 동시에 이들은 미국의 전자전 능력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합니다. 이번 작전에서 보여준 미국의 전자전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며 다른 나라들이 쉽게 따라잡기 어렵다는 거죠. 서방의 군사 전문가들도 비슷한 평가를 내립니다. 현대 전쟁에서 전자전 능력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게 공통된 의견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분석하던 전문가들은 이번 베네수엘라 사건이 또 하나의 중요한 사례 연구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한편 일부 전문가들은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베네수엘라의 군사력이 원래 약했기 때문에 미국이 쉽게 이길 수 있었던 것이라며, 만약 상대가 러시아나 중국 같은 강대국이었다면 결과가 달랐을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나 중국은 자체적인 전자전 능력도 보유하고 있고 미국의 전자전 공격에 대응하는 기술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교훈. 이번 사건에서 얻을 수 있는 기술적 교훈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레이더의 한계입니다. 전통적인 레이더는 전파를 쏘고 그 반사파를 받아서 목표물을 탐지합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전자방해에 취약합니다. 앞으로는 단일 레이더가 아니라 여러 개의 레이더를 네트워크로 연결하거나 레이더 외에 다른 탐지 방법을 함께 사용하는 다층 방어 개념이 더 중요해질 것입니다. 둘째, 통신망의 중요성입니다. 아무리 좋은 무기가 있어도 명령을 전달할 통신망이 마비되면 소용이 없습니다. 따라서 단일 통신 체계가 아니라 하나가 망가져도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 있는 백업 시스템이 필수적입니다. 유선통신, 무선통신, 위성통신 등 여러 수단을 동시에 갖춰야 합니다. 셋째, 자동화의 필요성입니다. 전자전 공격을 받으면 사람이 판단하고 대응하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그 짧은 시간에 적의 공격을 받을 수 있죠. 따라서 위협을 자동으로 탐지하고 대응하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물론 최종 결정은 사람이 해야 하지만 초기 대응만큼은 자동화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넷째, 훈련의 중요성입니다. 아무리 좋은 장비가 있어도 그걸 다루는 사람이 제대로 훈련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 전자전 상황에서는 혼란이 가중됩니다. 레이더가 안 보이고 통신이 안 되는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으려면 반복적인 훈련이 필수입니다. 앞으로의 전망. 그렇다면 앞으로 국제정세는 어떻게 전개될까요? 단기적으로는 미국과 중국, 러시아 간의 긴장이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이번 사건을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유엔이나 다른 국제무대에서 미국을 압박할 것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경제적 보복 조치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사태가 어떻게 정리되느냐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만약 미국 주도로 새 정부가 들어서고 안정이 된다면 미국의 남미 영향력은 크게 강화될 것입니다. 반대로 베네수엘라 국민들이 미국의 개입을 받아들이지 않고 저항한다면 장기적인 혼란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군사기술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전자전 대응 능력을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미국의 전자전 공격에도 끄떡없는 새로운 방공 시스템을 개발하려고 노력할 거예요. 미국 역시 한 발 더 나아간 기술을 개발할 것이고, 이런 식으로 기술 경쟁이 계속될 것입니다. 무기 시장도 변화할 것입니다. 앞으로 무기를 사려는 나라들은 단순히 미사일이나 전투기 성능만 보는 게 아니라 이 무기가 전자전 환경에서도 제대로 작동하는가를 중요하게 따질 것입니다. 이는 우리나라 방위산업에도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전자전에 강한 무기 체계를 개발한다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일 수 있겠죠. 평화적 해결의 중요성. 여기서 잠깐 더 큰 그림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결국 군사적 수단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였습니다. 하지만 과연 이것이 최선의 방법이었을까요? 베네수엘라의 정치경제 문제는 오랫동안 누적된 복잡한 문제입니다. 군사작전으로 대통령을 체포한다고 해서 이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혼란과 갈등을 낳을 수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국민들 중 일부는 미국의 개입을 환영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일부는 외국의 침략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군사적 개입이 항상 좋은 결과를 가져온 것은 아닙니다. 이라크 전쟁, 아프가니스탄 전쟁 등에서 우리는 군사작전의 한계를 봤습니다. 따라서 국제 문제는 가능한 한 대화와 협상을 통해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물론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때로는 오랜 시간이 걸리고 답답할 수도 있죠. 하지만 군사적 수단은 정말 마지막 선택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나라도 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를 평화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계속 노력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핵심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베네수엘라에서 미국의 군사작전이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러시아와 중국이 판매한 방공 무기들이 미국의 전자전 공격 앞에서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습니다. 전자전이란 전파와 전자신호를 교란하는 기술로 현대전쟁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레이더를 무력화하고 통신을 차단해서 상대방의 눈과 귀를 막는 거죠. 이번 사건은 현대전쟁이 단순히 무기의 성능만이 아니라 정보력과 전자전 능력이 승패를 가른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국제사회에서는 이를 두고 미국과 중국, 러시아 간의 긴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무기 시장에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우리나라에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전자전 능력을 키워야 하고 동맹관계를 잘 유지하며 외교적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무엇보다 국제 문제는 가능한 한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다룬 내용이 다소 복잡하고 어려웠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국제 뉴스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합니다. 세계는 점점 더 긴밀하게 연결되고 있고 먼 나라에서 일어난 일도 결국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특히 군사기술의 발전은 우리의 안보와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런 변화를 이해하고 관심을 가질 때 정부도 더 나은 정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중요한 국제 뉴스들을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한 줄 정리. 현대전쟁은 미사일보다 전파 싸움이 중요해졌고 우리도 이에 대비해야 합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